외적으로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거는 아마.
자, 자, 거기 말고 더 이제 애들 나왔어. 자, 자, 저 승부차기 그만. 본 게임을 봐야지.
아직 너 초등학교 몸 잘하 엘리트?
저거 초등학교
없나? 나 그런 거 없다.
잘한다.
나 없다고.
아, 여기는 애들 다 5학년인 것 같아요.
다 그러네, 키가 크네.
네, 다 5학년.
우리랑 비교하니까 아, 20초 넘어.
왜? 어우.
우리보다 많이 응.
감독님도 웬만하면 상에 끼울 건데 끼우진 않네.
몸이 안 좋아 있어.
많이 왔어?
너희들 음료수 저기 있어. 아까 그 자리에. 아니요. 아까 그 자리에.
저희 볼 거예요.
이거 놓지 뭐, 애들은 뭐.
딱 맞춰놨네. 아이고. 우리 그래도 라면이랑 또 먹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왔다. 오. 잠깐만. 몸이 가벼운데 애들이? 아이고.
아, 안 돼.
<laughs> 맞아. 첫 경기가 너무 체력 소모가 심.
난 지금 그래서 응원할 힘이 없어.
내장 못 들고 와. 먹는 더 가야 돼.
맞아. 근데 우리 마트가 편해지긴 했어.
야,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 하면 밟아. 밟아.
좋다. 아이고, 너무 갈수록 빨라진다.
됐다, 준영아. 됐다.
오,
안 돼.
이지, 이지.
아, 형아, 건들지 말고. 아, 형아.
뭐야.
와, 잘 맞는데. 오, 좋아. 아이고.
초반 보면 할만하다.
어, 그치.
아, 저거 언제 왔어?
괜찮아, 지금. 분위기 좋아.
아이, 물면 안 돼, 임마.
뛰면 안 돼, 거기서.
오오오.
어디서 할 거야?
나이스!
아, 절로 나가서 해. 절로 나가서 해.
오케이. 아, 형 축구 안 해?
응.
어.
정우 형아, 응원해야지, 응원.
메론과 먹어야지.
어? 응. 됐다.
잘 봤어.
희원아, 때려.
오.
때려.
봐봐.
그래서 어떤
나이스. 코너.
나이스.
코너도 오는 줄 알구나.
이번엔 가도록 하셨군요.
어.
화이팅!
가자!
한번
목소리가 아주 은근하시.
<laughs>
대우리 엄마가 치워.
조용한 내성적인 것 같은데 막상 친해지면.
더, 지금 더 지쳐.
언니 갖고 왔어? 어디 갔어, 콩이들? 서우야? 서우 준영이.
지금 응원단이 더 지쳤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지? 얘네 어디 갔어?
아까 공차로 막 갔다던데. 아, 저 밑에 있네, 저기 있네. 저.
거기를 한번 쏴줘.
할만한데.
애들이 좀 몸이 좋은데? 그치?
동해 FC 때 완전히 풀린 것 같아요.
몸이 풀려버렸네.
승리가 너무 값졌어요, 그때.
가볍다.
맞지?
오, 좋다.
어, 됐어.
2대1. 아, 시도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넘었어.
저걸 왜 다 뚫었는데 굳이 왜 다시.
오, 다시 당해줬어.
주연 나이스 태클.
자기가 브레이크 잡아줬어.
나이스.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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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좋다. 잘했어. 그러니까 저렇게 영리하게 싸우는 거야.
저 스로인이 골킥이 좋았는데, 아, 스로인 돼가지고. 한 골을 넣어야 되는데, 먼저.
오, 한번, 오케이.
됐다. 아.
전진. 무조건 전진해.
됐다. 나이스 킥.
오, 넘어가. 오케이.
그럼 이제 강이 붙어.
뭐야, 저.
강이 붙고,
길조야?
오.
<laughs>
아, 몰면 안 된다고. 옵사이드 아닌가?
응.
아, 좋아, 지원이.
와, 지금 철벽이다.
지원이 빠르.
어.
철벽 모드.
절대 안 뚫려.
까마귀 아니에요?
살선해.
지원이랑 1대1 하면 뚫는 사람이 진짜 신인데.
정우야, 저거 무슨 새야? 저 새 뭐야? 정우야?
<laughs>
몰라요.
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영리하게 발 빼는 거.
그렇지.
오, 발 뺐어. 어.
왼발이 불리할 걸 아니까 살짝.
애들, 너네 배 불러? 배 안 고파?
네? 아, 네.
괜찮아?
네.
많이 먹었어?
이거 뭐 한 개씩은 다 먹.
깍두기까지 동원해서.
깍두기? 깍두기 어디 있었어?
무김치 있잖아.
아, 갖고 왔어?
어, 어.
밖에서? 그럼 차라리 우리 집에 와서 애들 먹이지 그랬어.
아니, 애들이 밖에서 먹고 싶다.
어, 날씨 좋아서?
어, 어.
소풍이었구나.
집에서 먹을까 이랬는데, 아, 나가요. 이러더라고.
엄마 이거 좀 여기 이렇게. 이수연이 왜 이렇게 안 해?
오.
이수연 태클 왜 잘하지?
잘 걸어, 잘 걸어. 공만 딱 보게.
기분 나쁘게 잘하지? 주연아, 맨마킹 14번을 잘 잡아야지.
근데 서서히 밀려. 다시 올라가야 돼.
어, 그래. 잘 민다, 잘 밀어. 아웃, 아웃.
잡았다. 얘 봐줬다, 이거.
코너킥 먹어.
응, 맞아. 어, 봐줬어, 이거.
우리 거. 오.
우와.
아, 앉아, 앉아.
그니까.
아니, 진짜. 코어가 너무 좋아.
쟤네 어디
응.
오, 잠깐만.
상황이랑 되게 비슷해.
맞아, 맞아.
플레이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맞아, 지금.
이상한 게 들어.
사이드를 잘 이용하는구나.
닮았어, 지금 팀이. 오, 아, 이것만 끊으면.
왜 이렇게 이거.
와, 빨라. 왔다, 왔다! 아, 내려.
아. 야!
한 번 더.
아, 이거 섞어 먹어야 돼.
<laughs>
똑같네.
위에 먹어, 위에.
나이스.
콜 잘했다, 도율이. 형 거, 형 거 하고.
그러니까. 좋아, 좋아. 코너지? 응.
그래서 누가 계속 뿌뿌뿌뿌뿌 갈.
그거야.
이 소리 아니야?
응.
코로나가 소리.
결국 라이벌에서 그거 아니야, 그 볼 캐리.
아.